지난주 월요일 늦은 밤 잠이 오지 않아 학교 앞으로 운동 겸 산책을 갔던 딸을 검은색 차량이 태우려고 했습니다. 대학교 이 학년 스물한 살입니다. 도로에서 학교 정문까지 가로수길이 길게 뻗어 있는데 그 길을 따라 학교까지 올라갔다가 별 구경을 하며 기분 좋게 내려오고 있는데 검은색 차량이 속도를 줄이며 따라오더니 데려다 줄 테니 타라고 하였고 딸이 두어 차례 거부하니 야 타라니까 하고 반말로 소리 지르며 윽박질러 겁에 질린 딸이 도망치자 급발진하여 따라왔으나 다행히 그냥 지나쳐 내려갔다고 합니다. 지들끼리 낄낄거리며 크게 웃으면서요. 시각은 자정 직전쯤이었습니다. 놀란 딸이 인근 편의점으로 도망을 갔다가 그들에게 뒤를 밟힐까 무서워 자취방에 못 가고 저에게 전화해 남동생에게 부탁해서 본가로 데리고 왔습니다. 학교에서 본가까지 자차로 한 시간 남짓 거리이고 아침에 학교 측에 연락하니 명절 연휴 지나고 월요일에 씨씨티비 같이 확인하자 하여 어제 딸과 함께 경찰 입회하에 씨씨티비를 확인한 결과 특정할 수 있는 차량의 번호판 중 한 글자 한 글자는 깨지고 숫자 부분은 식별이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학교 학생처에서 일일이로 신고한 게 아니라 담당 지구대 지역번호로 연락을 취한 것이라 정식 신고가 들어간 것이 아니고 개인정보 보호 때문에 담당 지구대에서는 차량 조회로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차량 조회를 통해 범인을 찾아내더라도 처벌은 경범죄 정도로 가볍게 이루어질 것이라 하네요. 또 같은 날 비슷한 시각에 학교 인근에서 차에 탄 남자들이 차를 멈추고 욕설을 하며 배회하고 있어서 무섭다는 내용의 신고가 여러 차례 들어와 출동했으나 그 차를 찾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지구대에서 학교까지는 차로 십 분 거리이며 같은 사람들의 소행이 아닐까 추측이 됩니다. 경범죄로 끝나더라도 경찰에 신고해서 범인을 잡아야 할까요? 아니면 치기 어린 남자들의 한때 장난으로 넘기고 우리가 조심해야 할까요? 젊은 이십 대 초반 정도 돼 보였고 조수석 뒷자리 남자가 말을 건 것으로 보아 일행은 최소 이 인에서 삼 인 이상으로 보입니다. 편의점에서 외삼촌을 기다리는 동안 편의점에 들어오는 남자 손님이 그들이 아닐까 겁에 질려있던 딸을 생각하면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고 그날 이후 딸도 저도 자꾸 불안해지곤 합니다. 만약 신고해서 잡더라도 우리가 드리는 불편에 비해 처벌이 너무 미약할 것 같아 망설여집니다. 저는 회사를 다니느라 평일에 자유롭게 시간을 빼기 힘들고 딸 아이는 비대면 수업 때문에 자취방과 본가에 있는 시간이 반반 정도 됩니다. 본가에서 학교까지 대중교통편이 잘 되어 있지 않아 자차 없이는 편도 서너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학교는 경기도 한 시골 마을에 있고 범인이 인근 주민일 경우 향후 마주치면 보복을 하지 않을까 그것도 사실 염려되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면 신고를 해야 할까요? 아니면 그만하길 다행이라 생각하고 그냥 밤길 조심해야 할까요? 딱 신고 못하고 망설이고 있는 소심한 제 모습도 실망스럽긴 하네요. 씨씨티비는 경찰 요청 시 제출할 수 있도록 백업 받아둔다고 했습니다. 씨씨티비 화면 폰으로 찍은 사진 차 번호판 가리고 첨부합니다. 이 게시글에 대한 댓글입니다. 일일이로 신고하세요. 지구대나 관할 파출소 신고보다 일일이로 신고하는 게 사후 처리가 정확합니다. 신고가 들어가야 주변 순찰이라도 더 돌게 될 것 같아요. 주변 순찰 강화도 꼭 말씀하세요. 굳이 경찰서 가지 않아도 사이버 접수 되는 걸로 압니다. 정식적으로 수사를 요청하시고 전화번호 및 모든 기재사항은 본가로 하여 어머님이 진행하셨으면 합니다. 혹여나 딸 신상정보가 유출될까 걱정이 되네요. 직접적으로 피해는 없는데 해야 하나 싶으시겠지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혹여나 평소에 그 거리 주변에서 딸을 봐왔거나 계획범죄라도 된다면 딸이 다시 위험에 처하지 않으리라는 법은 없어요. 팔을 끌었다거나 협박을 했다는 점이 녹취되지 않았다면 실질적으로 죄목에 해당될 만한 건 없습니다만 혹여나 딸이 계획범죄 대상이었다면 이미 한번 신고가 들어간 접수건에 대해 다음번에는 경찰 측에서도 빠르게 대처가 들어올 겁니다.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한다고 생각하고 정식으로 수사를 요청하세요. 추가 글입니다. 어제 늦은 시간에 폰으로 글 추가하려고 수정 버튼을 누르니 피씨에서 작성한 거라 피씨에서만 수정이 가능하다고 나와 댓글로 달았다가 이제야 글을 추가합니다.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봤고 많은 생각이 들고 진심 어린 걱정에 너무나 감사하고 아직도 일일이 신고는 못하고 있는 제 모습이 부끄럽습니다. 학교에서 따로 공문으로 강력 수사 요청을 했고 진행 과정 꼼꼼하게 모니터링해 공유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교내에도 널리 알리고요. 엠비씨 실화탐사대에는 제보했습니다. 사건 당일 당사자가 학교 커뮤니티에 올렸던 글과 댓글들 모두 캡처해서 제보했고요. 차량 번호 가린 건 출동 당시 경찰들이 커뮤니티에 번호판 나오게 올리면 명예훼손 등으로 오히려 제가 처벌받을 수 있다고 조심하라고 조언해 주셔서 그랬고요. 제가 받을 불이익이 크지 않다면 댓글들 말씀대로 차 번호 오픈해 온라인 몸매라도 실컷 맞게 하고 싶네요. 명예훼손 벌금이 얼마나 되는지, 합의금 따로 줘야 하는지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씨씨티비 확인하면서 경찰분들이 앞으로 순찰 강화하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현실적인 제약도 이해를 좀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관할 지구대에 순찰차가 한 대밖에 없고 인력도 한계가 있는 데다 관할 구역이 넓어 학교 근처에서 순찰을 돌다가 타 지역에 사건 터지면 출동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이쪽에만 자주 오기 힘들다고, 학교에서 그동안 학교 인근에 출장소라도 마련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었다고 하는데 그것도 쉽지 않은가 봅니다. 당연하겠지만요. 딸에게 우리가 불편하더라도 신고를 하는 게 옳은 일인 것 같다고는 했는데 신고해도 처벌은 안 될 것 같다고. 제 생각도 그래 강력하게 밀고 나가기도 애매합니다. 처음 글 올릴 때 야심한 밤에 겁도 없이 돌아다녔다고 탓하는 글이 많을 걸로 예상하고 뼈아픈 말 각오하고 올렸는데 의외로 그 말씀이 많이 없어 놀라웠습니다. 성범죄에 관련해서는 유독 피해자 잘못으로 몰아가던 사회 분위기가 좀 개선됐나 하는 마음에 천천히라도 세상이 변해가고 있긴 하구나 싶네요. 제 주변에서는 왜 그 시간에 돌아다니냐 등등의 질타와 신고했을 때 생길 일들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들이 훨씬 많았습니다. 씨씨티비 차량 옆면 사진 추가합니다. 제 지인분들도 케이파이브라고 하시네요. 사이다 후기가 아니라서 정말 죄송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